이어서 역대 총선에서 현역 의원들의 물갈이 폭이 어땠는지 윤주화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는 유망한 정치 신인이 새누리당 예비후보로 대거 등록했다면서 이번 총선이 이들의 등용문이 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.
지역민과 소통하면서 생각과 경험을 나눈 유능한 후보들이 상향식 공천제를 통해서 정치권에 대거 수혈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
실제로 유망한 정치 신인이 많이 등장할지 또 얼마나 등장해야 대거 수혈된 것으로 평가할 수 있는지 가늠해 보는 것도 새누리당 공천을 보는 관전 포인트입니다. 새누리당은 지난 이천십이 년 십구 대 총선 후보 열여섯 명 가운데 창원 박성호, 김성찬, 진주 박대출 후보를 비롯한 여섯 명 삼십팔 퍼센트를 새 인물로 공천했습니다. 이천팔 년 십팔 대 땐 후보 열일곱 명 중 강기윤, 조해진, 윤영 후보를 포함한 여덟 명, 사십칠 퍼센트가 새 얼굴이었고 진주와 김해가 분구된 이천사 년 십칠 대 총선에선 현역 의원 아홉 명이 물갈이 되면서 열일곱 명 중 열 명, 오십구 퍼센트가 정치 신인으로 채워졌습니다. 이천 년대 들어 적게는 네 명에서 많게는 열 명까지 꾸준히 바뀌어왔습니다. 특히 양산과 의령, 함안 합천은 십육 대 총선 이후 새누리당 후보가 매번 갈렸다는 점도 이채롭습니다. 이번 총선에선 현역 의원이 없거나 불출마를 선언한 의령 함안 합천과 김해 갑을, 분구가 예상되는 양산까지 네 곳은 물갈이 의지와 상관없이 갈리는 만큼 나머지 지역구에서 얼마나 바뀌느냐가 관건입니다. 새누리당은 다음 달까지 공천을 마무리할 방침입니다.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.